우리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한기총 회장을 역임하셨고 세계 한민족 디아스포라재단 총재이신 엄기호 목사님이 나오셔서 오늘 봉헌한 예물에 축복기도하시고 축도해 주심으로 일부 예배는 마치겠습니다.
마리아가 주님 앞에 옥합을 깨뜨렸듯이 저희들이 마음 깨뜨려 주님 앞에 귀한 물질들에 헌신합니다. 이 드려진 모든 손길에 복을 내리시고 저들의 삶 속에 형통한 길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늘의 복음을 여시고 복된 장막과 같은 축복으로 30배, 60배, 1000만 배, 억만 배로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군포제일교회가 한국과 세계를 살리는 귀한 선교의 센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많은 구제하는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조 내재 감동 감화하심이 한국 명예여단 총재님 추대와 2021년 자랑스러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인물 대상식 위해와 군포 제일교회 위해와 그리고 주의 종과 함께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의 개인 가정 생활 직장 자녀 사업 위해와 이 나라와 이 민족 위해와 지구촌에 사는 모든 사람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